3월 28일 목요일 실시간 라이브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 위해서 추천 코인 들고 왔습니다. 세력에 입성한 코인, 그러니까 그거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시청하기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 비트코인 유동성이 공급 발표로 인해서 오늘 세력의 입성이 상당히 유력한 요 땡땡땡 코인 정보를 입수를 해서 이렇게 긴급하게 방송을 키게 됐습니다. 스태프입니다. 제가 어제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스태프 코인처럼 새벽부터 세력들이 이렇게 쭉 올려주는 코인이 바로 오늘도 나왔습니다. 오늘 새벽 폭등이 나올 코인 같은 경우 뉴욕 타임즈에서 이미 신규 상장으로 지금 계속 대폭 나왔죠. 게다가 미국, 중국 거래소 라이센스를 획득해서 미국 세력들과 중국 세력들이 오늘 새벽에 한참 들고 와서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입니다. 새벽 신규 상장 이후에 이제 본격적인 중국 거래소를 통한 중국 입성하게 되면 요 코인 같은 경우 오늘 새벽만 해도 대략적으로 한 80% 이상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코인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새벽에 여러분들 아무리 잠이 와도 코인 반드시 대응해서 새벽 3시에서 한 4시쯤에 집중해서 단타로 수익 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네, 여러분들 50만원으로 하루에 한 5%씩만 수익을 내도 한 달이면 바로 500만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욕심내지 마시고 제가 드리는 요 10%, 20%, 뭐 10만원 매일매일 드시면 된다는 겁니다. 자, 그야말로 오늘 새벽에 폭등이 나올 건데 세력들이 지금 호재를 꽁꽁 숨기려고 하고 있는 요 땡땡땡 코인 관련해서 정보를 입수를 했다는 거예요. 제가 대략적으로 오늘 새벽에 30에서 많게는 80% 이상, 100% 이상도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코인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해당 코인 관련해서 골드만삭스가 지금 대규모로 자금을 투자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기관 자금이 쭉쭉쭉쭉 사모펀드 자금이 들어가고 있는 그야말로 미국 신규 상장이 유력한 알트코인이라는 거죠. 자, 해당 코인 관련해서 이미 비트코인 자금이 대거 이동하는 게 포착됐고요. 중국 세력들 또한 해당 코인 관련해서 지금 새벽에 매수할 준비를 마쳤다는 겁니다. 가장 중요한 미국 뉴욕 거래소의 신규 상장이 지금 상당히 임박하고 발표 직전인 코인입니다. 자, 요 코인 같은 경우 오늘 새벽 3시쯤에서 한 4시 정도에 중국 세력이 입성함과 동시에 엄청나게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30에서 80% 가까운 상승이 나올 거고, 제가 어제 드렸던 것보다 더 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제가 어제 드렸던 코인보다 더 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코인이다. 오늘 코인도 마찬가지고 딱 새벽에 여러분들 세력들이 끌어올려줄 때 단타로 먹고 나오시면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자, 이렇게 대규모 비트코인 자금이 해당 코인 지갑으로 흘러 들어온 게 포착이 됐습니다. 대충 차트만 보셔도 여러분들 세력들이 이렇게 가격 관리를 하고 있는 게 확실하다는 겁니다. 엄청난 자금이 유입됐는데도 불구하고 코인 가격이 그렇게 널뛰고 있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새벽에 저점에서 최대한 매수를 한 다음에 미국 발표 이후 오늘 새벽에 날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차트를 보여주고 있다. 이게 바로 보여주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자, 어제나 오늘만 해도 정말 많은 분들이 추천 좀 해달라고, 코인 추천 좀 알려달라고 말씀들 드렸던 거 어떻게 됐습니까? 제가 말씀드린 코인으로 100% 무료로 돈 하나도 받지 않고 코인 다 알려드렸어요. 개인 번호 보이시죠? 상단에 010-8697-8451 번호로 일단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숫자 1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5분 이내로 빠르게 내일 아침 10시에서 한 11시쯤에 중국 세력들이 입성으로 인해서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코인 어떤 건지 땡땡땡 코인, 코인 이름 딱 적어서 여러분들께 목표가와 함께 공개해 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 거고요. 내일 아침에 라이브 방송으로 실시간 방송으로 한번 뵐게요. 코인 받아가시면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